안녕하세요. 함께행복한교회 정요한 목사입니다. 8월 5일 아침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레위기 20장 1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음과 같이 일러라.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든지 또는 이스라엘에서 나그네로 사는 외국 사람 가운데서 어떠한 사람이든지 제 자식을 몰렉에게 제물로 준다면 그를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그 지방 사람이 그를 돌로 쳐 죽여야 한다. 나도 바로 그런 자에게 진노하여 그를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하겠다. 그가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 나의 성소를 더럽히고 나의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였기 때문이다. 그 지방 사람이 자식을 몰렉에게 준 자를 눈감아주고 그를 사형에 처하지 않으면 내가 직접 그와 그의 가문에 진노를 부어서 그는 물론이고 그를 따라 몰렉을 섬기며 음란한 짓을 한 자들을 모조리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하겠다. 어느 누가 혼백을 불러내는 여자와 마법을 쓰는 사람에게 다니면서 그들을 따라 음란한 짓을 하면 나는 바로 그 자에게 진노하여 그를 자기 백성에게서 끊어지게 하겠다. 그러므로 너희는 몸가짐을 깨끗하게 하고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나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내가 정한 규례를 지켜 그대로 하여야 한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한 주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사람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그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저주하였으니 그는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남자가 다른 남자의 아내 곧 자기의 이웃집 아내와 간통하면 간음한 두 남녀는 함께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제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한 자는 아버지의 몸을 부끄럽게 한 것이다. 그 두 사람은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그들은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시아버지가 며느리와 동침하면 둘 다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그들이 한 짓은 망측한 짓이다. 그들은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남자가 같은 남자와 동침하여 여자에게 하듯 그 남자에게 하면 그 두 사람은 망측한 짓을 한 것이므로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그들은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남자가 자기 아내와 함께 아내의 어머니까지 아울러 취하는 것은 악한 짓이다. 그 남자와 두 여자를 모두 불에 태워 처형해야 한다. 그렇게 해야만 너희 안에 역겨운 짓이 다시는 생기지 않을 것이다. 남자가 짐승과 교접하면 그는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그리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여야 한다. 여자가 어떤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그것과 교접하면 너희는 그 여자와 그 짐승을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그 여자와 그 짐승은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아멘.
레위기 20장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18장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또는 사회의 문화 가운데에서 만연해 있는 그 이방의 문화 또는 죄의 문화를 경고하고 계시며 그 대가가 사형에 처하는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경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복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유는 역시 죄는 반복되어지고 세대가 흐르면서 그 죄 역시 반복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죄의 모습은 먼저는 하나님께 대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존재이신 우리의 구원자이시며 우리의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이제 우리의 탐욕, 욕심으로 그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다른 신을 섬기는 그러한 죄가 우리 안에 만연해 있습니다. 이 세상의 문화가 그렇죠. 오죽하면 자기 자식을 신을 위해서, 자기의 어떤 욕망을 위해서 신에게 자기 자식을 제물로 내어주는 그러한 문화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안에 하나님께 대한 우상숭배의 마음 또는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거절하고 자기만의 신을 만들고 그 신을 섬기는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문화라면, 또 하나 내 안에 있는 탐욕의 문화로 인해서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이 성적인 문제들이 발생하고 그러한 것의 결과가 사형에 처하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반드시 따라오는 말은 그들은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라는 말이죠. 하나님이 창세기에 아담과 하와의 죄부터 시작해서 그 죄에 대한 결과는 반드시 죽음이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죽이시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죄의 결과가, 죄의 결국이 죽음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가운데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신다 말씀하신다라는 것은 오늘 본문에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그 백성에게서, 그 시대에서 그 죄를 끊어내시기 위해서 바로 죽이시는 것이다 라는 것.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죄의 무서움과 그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고 계시는지를 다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 지금 우리의 일상에서 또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이 사회의 문화 가운데에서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우리가 인정하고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믿고 살아가는 문화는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 각자, 여기 본문에서는 몰렉이라고 되어 있지만 각자 자기 욕망과 탐심과 이 풍요와 번영을 위해서 자기만의 신을 찾고 그 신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 또는 자기 가족 또는 자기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희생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참 많이 봅니다. 그래서 가정이 이미 많이 깨어져 버렸고 사회에 사람들을 서로 신뢰할 수 없는 문화가 팽배해 있습니다. 또한 우리 안에 탐심, 어떤 이 욕망으로 인해서 발현되어지는 이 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지금 우리 곳곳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도 여전히 그러한 문제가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우리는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몸가짐을 깨끗하게 하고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몸가짐을 깨끗하게 하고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것은 결국 우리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음을 잊지 않는 것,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공급자, 주관자 되심을 잊지 않는 것, 거기에서 바로 우리의 거룩함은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가 하나님에게서 시작되지 못한다면, 그분으로 인해서 되어지는 것들이 우리 안에 고백이 멈춰버린다면 우리는 언제든 몰렉에게 자기 자녀를 내어주는, 또한 나의 욕망을 위해서 해서는 안 되는 데까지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바로 나의 죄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죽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이 세상에 관영해 있는, 이 세상에 가득해 있는 이 죄를 끊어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의 많은 죽음들과 이 세상의 고통의 문제를 바로 그 죄의 결과로 보지 못한다면 그냥 남일은 남일이고 내일은 내일이고 그렇게 여전히 이 죄에 젖어서 살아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살아가지 말고 우리의 몸가짐, 우리의 몸과 마음 안에 있는 죄를 보게 하시고 이제 그것을 끊어내고 깨끗하게 하시고 다시 거룩한 존재로, 거룩한 백성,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것. 여러분, 그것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며 이제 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기도해야 할까요? 하나님, 이 세상에 또한 나의 삶에 가득해 있는 이 죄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이 세상의 악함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십시오. 하나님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별된 존재로, 이 세상의 악함에서 구별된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이제는 거기에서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우리가 거기에 스며들지 않고 거기에 젖어들지 않고 거기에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이 살아가는 이곳이, 이 세상이 하나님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정화, 깨끗해질 수 있도록 위해서 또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 시작은 바로 우리부터이겠죠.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조금씩 조금씩 깨끗하게 해 나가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정결해야 하며 거룩해져야 하며 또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이 확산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거룩이 확산될 수 있도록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계속해서 선포되어져야 하겠죠. 그것을 위해서 저희가 기도하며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해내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신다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바로 보고 깨닫게 하지 않으신다면 우리는 이미 이 세상에 가득한 죄의 문화와 죄로 인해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스며든 우상숭배와 탐욕의 문화, 정욕의 문화에서 우리를 구별되게 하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마다 우리가 머무는 곳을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그곳에 스며든, 그곳에 가득한 어둠을 물리쳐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함께 행복한 가족들이 살아가는 그 모든 곳곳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어둠이 물러가고 죄가 깨끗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함께 행복한 공동체 가족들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를 위해 예수님을 바라봄을 멈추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따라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명을 지고 그 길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연자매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연자매를 사랑하시고 지금 이 순간까지 지키시고 또한 만지시고 성숙케 하시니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가 멈춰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연자매와 가족과 또한 일하는 곳에 하나님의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계속해서 넘쳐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 각자의 삶의 문제 가운데, 상황 가운데 아뢰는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들으시고 그 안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케 하시고 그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일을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